아, thank you. <laughs>
사장님, 저번 달에 면접 본 그 여자분 왜 출근 안 해요?
아, 그 정원 씨? 아, 그 입사하기 전에 해외여행 한번 다녀온다나 뭐라나. <laughs>
그래요? 추노했네, 추노했어.
준호가 뭐야? 아이씨, 아무튼 오늘부터 출근하기로 했으니까 우리 다 같이 잘일 좀 해주자고. 응. <laughs> 어, 맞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저 이번에 새로 들어온 강정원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유, 반가워요. 김대리 일로 와봐. 잘 갔다 왔어요, 여행은. <laughs> 아, 다들 환영의 박수 한번 쳐주자고. <laughs> 아, 정원 씨, 이쪽은 은지 씨, 이쪽은 김대리. 아, 그리고 은지 씨가 정원 씨 사수니까 모르는 거 있으면 은지 씨한테 다 물어보면 돼. 어? 나한테 물어봐도 되고, <laughs> 민식 씨한테 물어봐도 되고.
근데 제 자리는 어디예요?
아이고, 아유, 아직 정원 씨 자리가 마련이 안 됐구나. 아, 우리가 금방 자리 마련해 줄 테니까 아, 그 전까지 은지 씨 옆에서 일 좀 배우고 있어요. 아.
네.
<laughs> 뭐해? 뭐해?
몇 년생이에요?
저 96년생이에요.
나 두 번 말하는 거 싫어하니까 한 번에 이해하자.
네.
메모 안 해?
아,
너 내가 좀 이따가 물어본다.
저 그럼 펜 좀 빌려주세요.
누가 입사 첫날부터 펜도 안 들고 오니?
저 가방에 있는데 저 그럼 가방 좀 갔다 올게요.
은지 씨, 아유, 오늘 정원 씨 첫 출근인데 차근차근해요. 너무 빡세게 가르친다.
김대리가 생각해도 그렇지. 아니, 아유, 전날부터 후배를 아주 쥐잡듯이 잡네, 은지 씨가. <laughs> 아, 오늘 정원 씨도 새로 왔고 기분이다. 내가 오늘 간식 쏜다. 민식 씨 가자.
저도 같이 가요?
아니, 그러면 아니 나 혼자가? 아니, 내가 내 돈 주고 내 직원들한테 내가 간식 사줘. 아이고 드세요 하고 내가 사다 바쳐야 돼?
아, 같이 갈게요, 같이 갈게요.
아, 빨리 나와요. <laughs> 아이고, 아이, 은지 씨가 이제 정원 씨를 그냥 잡네 잡아.
저기 은지 씨.
뭐? 은지 씨?
네. 죄송한데 왜 자꾸 아까부터 저한테 반말하세요? 짜증나게.
나보다 어리길래 그랬지. 뭐 불편하면 반말하지 말까요?
네. 그래 주시겠어요?
와, 어이없네.
그리고 사장도 없는데 좀 쉬었다면 안 돼요?
시작도 안 했는데 뭘 쉬어요.
아, 사장도 없는데 좀 쉴 수도 있지. 진짜 짜증나게.
아, 맛있죠. 아이고, 정원 씨 일 잘 배우고 있어?
네! 은지 선배가 잘 알려줘서 잘 배우고 있어요.
선배? 선배 그래. 우리 그런 거 없어. 어? 아니, 둘이 나이대도 비슷한 것 같은데, 어? 으쌰으쌰해서 한번 잘해보자고. 우리가 얼마나 이렇게, 어? 가족 같은 회사인데 우리가. <laughs>
예, 맞아요. 저희 가족 같은 회사예요.
김대리 지금 방금 어감이 좀 그런데 내가 좀 오해하고 있는 건가?
왜요? 그냥 사장님이 얘기한 거 똑같이 얘기한 건데.
아, 족같구만.
아,
<laughs>
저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김 대리님?
아, 네네.
혹시 운동선수셨어요? 몸이 진짜 좋으세요.
저요? 아, 요즘 일이 많아가지고 운동 안 한 지 좀 됐는데.
진짜요? 아닌데? 몸이 완전 운동하신 몸이신데?
아, 제가 20대 때 운동을 좀 빡세게 하긴 했는데 그게 좀 몸에 남아있나?
저 혹시 만져봐도 돼요?
아, 예, 뭐 만져보셔도 되는데 그 대신 힘주면 만져보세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 지금!
오, 대박, 대박! 와, 대리님 진짜 최고예요! 우와.
아, 씨.
정원 씨, 집중 안 해요? 거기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노닥거리면서.
죄송합니다, 선배님. 저 혹시 화장실 좀 급해가지고 갔다 와서 해도 될까요?
아, 빨리 갔다 와요.
죄송합니다.
아, 대리님 진짜 나이도 못하고.
나 지금 출근했지. 아, 몰라, 씨발 존나 졌어야. 아, 그니까 실업급여 받을 때가 존나 좋았는데. 같은 애 하나 있거든? 아니, 근데 가오 씨발 존나 잡은 거야. 아, 그리고 대리라고 하나 있거든? 내가 걔한테 칭찬 조금 한번 해줬거든? 그랬더니 아주 헤벌레 <laughs> 좋아 죽더라. 존나 다 호구들이야. 근데? 야, 나 얼마 전에 그 홍대 점장이랑 헤어졌잖아. 홍대 말고 우리 이태원 가자. 이태원 새로 뚫자. 오케이. 나 이제 들어가 봐야 되니까 이따 퇴근하고 다시 와. 어. 끊어.
정원 씨, 저 창고에 있으니까 창고로 와요.
네.
자리 왜 이렇게 오래 비어요?
아, 뭐 화장실 가는 것까지 뭐라 그래요. 진짜 짜증나게.
짜증나게? <laughs> 와, 진짜 어이없네.
아, 이거 급하게 해서 빨리 빨리 보내드릴게요. 예? 아이고, 아, 은지 씨. 아, 미안한데 오늘 야근 좀 해야 될 것 같네.
아, 어쩔 수 없죠. 그럼 야근하면서 정원 씨 엄마 알려줄게요.
아, 무슨 소리야. 정원 씨 오늘 첫날인데. 첫날부터 그렇게 무리하면 안 돼. 정원 씨 퇴근해봐요. 어.
아, 저 그래도 다들 나가 계시는데 저 혼자 가기 너무 죄송한데.
아이, 괜찮아, 괜찮아. 은지 씨 잘하는 거야. 어.
그럼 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가요.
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은지 씨, 지금 연락 온 게.
아, 뭐.
뭐.
야근하면 되죠. 아, 진짜. 아, 이런 정리는 정원 씨가 해도 되는데. 아, 짜증나.
에이, 오늘 처음 입사한 사람한테 무슨 야근을 같이 하자고. 아니, 은지 씨가 일 잘하잖아. 에? <laughs>
저는 저 사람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 저 여자 뭔가 이상해요, 좀.
저 여자? 에이, 그래도 그건 좀 그렇다.
정원 씨네? 여보세요? 네. 아이고, 아, 네, 그럼 사장님한테 제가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네네. 예, 쉬세요. 네, 문자 드릴게요.
정원 씨 왜?
아, 뭐, 몸이 아프다고 내일은 병원을 가고 모레부터 다시 출근해도 되냐고 그러는데요?
아유, 첫날이라서 긴장 많이 했나 보네. 병원 갔다가 그 다음 주부터 출근 열심히 하라 그래요. 어. <laughs>
그 여자 완전 멀쩡했었는데? 깨병 아니에요?
아, 좀 은지 씨. 아, 좀 그만 좀 해요. 아, 이러다가 정원 씨 그만두면은 은지 씨가 책임질 거예요?
진짜 너무들 하네요. 저랑 1년을 같이 일해놓고 이런 배려 해준 적도 없으면서.
은지 씨. 은지 씨랑 정원 씨랑 똑같아?
제가 얼마 전에 아파서 하루 쉬겠다고 했는데 사장님 뭐라 그랬어요? 출근해서 병원 가라고 하셨죠. 저한테는 이런 배려 안 해주시면서 왜 그러세요? 저 진짜 서운해요.
아니, 이거 뭔 소리지?
뭐야, 김대리?
아, 이거 좀 뭔가 이상한 카톡이 왔는데요? 정원 씨가 보낸 건데?
뭐야?
몰라요. 정원 씨가 이상한 걸 보냈어요.
와, 나 이게 이럴 줄 알았어. 우리 회사 사람들 멍청해서 잘 구슬려서 호구처럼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태원에서 밤새자. 이거 친구한테 보낼 거 김대리님한테 잘못 보냈네.
아유, 가만히 있어봐. 정원 씨, 안 되겠어. 여보세요. 정원 씨. <laughs> 와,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나? 우리가 지금 어? 아니 됐고. 정원 씨 내일부터, 아니 다음 주구나. 다음 주부터 출근하지 마세요. 어? 우리 다시 보지 맙시다. 아주 나쁜 사람. 에이씨.
그러면 저희 신입 직원 다시 뽑아야 되는 건가요?
그 이번에 남자 뽑으면 안 돼요?
<laughs> 신입사원은 당분간 없어. 버려!
아.
아, 우리 진짜 일도 많은데. 아.
당분간 좀만 더 고생하자고 우리. 어.